아, 심심한데 주노말리 동물원에 좀 가볼까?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꼬부기원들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서 주노말리 티켓을 구입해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꾹! 아우! 여기 주노말리 티켓 한 장 주세요. 아우! 오, 좋았어. 그러면은 음, 동물. 아니 뭐야, 지금 여기 어라? 원래는 주노말리 동물 친구, 동물 친구가 있어야 되는데 왜 주노말리 동물들이 보이지 않는 거지? 좋아 좋아. 어우, 그러면은 다른 동물. 오케이. 음, 아니 여기에 있어야 되는 다른 동물들도 지금 어, 코빼기도 보이지 않고. 좋아 좋아. 그러면은 또 다른 동물. 어, 여기 여기에는 다른 동물이 있겠지. 좋았어. 여기도? 어? 아니 뭐야, 동물이 코빼기도 안 보여. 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으, 이상하다. 좋았어. 그러면은 어, 이쪽? 음, 이쪽에는 어? 어? 아니 뭐야, 주노말리 캥거루? 어, 주노말리 동물원에는 원래 캥거루, 캥거루 친구가 없었는데 왜 지금 이렇게 캥거루, 귀여운 캥거루가 있는 거지? 어우, 뭐야 뭐야, 새로운 동물들이 들어온 건가? 오케이. 그런데 왜 오늘 주노말리 동물원에 캥거루밖에 없는 거지? 으, 몰라 몰라. 아, 여러 동물들을 보러 왔는데 캥거루밖에 못 봤네. 좋았어. 그러면은 다른 동물들도 없으니까 으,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좋았어, 집으로! 어우, 피곤해. 아니 뭐 했다고 벌써 이렇게 늦은 밤이 된 거야. 좋았어. 그러면은 어, 빨리 씻고 참 잠 좀 자야겠다. 아니 뭐야, 조금 전에 내가 집에 들어왔는데 누가 이렇게 문을 두드리는 거지? 한번 여기 현관문으로 확인 좀 해봐야겠어. 누, 누구세요? 어? 아니 뭐야, 지금 우리 집 현관문 앞에 있는 이 괴물 친구는 주노말리의 기린? 오, 아니 조금 전에 주노말리 동물원에 갔을 때는 주노말리 기린 친구 없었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우리 집 앞에 찾아온 거야?
거북이, 문 좀 열어줘.
어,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어우, 흠, 주노말리 기린 갑자기 우리 집에는 왜 찾아온 거야?
거북이, 너 주노말리 동물원, 주노말리 동물원에 갔다가 주코시스 캥거루를 봤지?
어? 주코시스 캥거루? 아니 주노말리 캥거루 친구가 아, 아니었어? 어, 하여튼 주코시스 캥거루, 캥거루를 보긴 봤지.
거북이, 그렇다면 너 정말 큰일이 난 거야. 캥거루, 주코시스 캥거루 녀석이 널 잡아먹으러 곧 있으면은 너희 집에 찾아올 거라고.
아니 뭐라고? 주코시스 캥거루가 우리 집에 찾아온다고?
그래도 괜찮아. 아직 대비할 시간이 좀 있거든. 거북이, 캥거루 녀석은 열한 시 오십오 분에 너희 집에 찾아올 거야. 그러면 너는 오 분, 오 분 동안만 그 녀석과의 숨바꼭질에서 살아남으면 된다고. 왜냐하면 그 녀석은 열두 시 자정이 되면은 불이 나게 도망갈 거거든.
오, 그래? 그러면은 그냥 아무데나 숨으면 되려나?
아니 거북이, 그랬다가는 그냥 곧바로 잡아먹힐 거야. 그래서 힌트, 내가 캥거루 녀석이 먼저 둘러보는 곳을 알아왔어. 그게 바로 어디냐면 너희 집에 캥거루 녀석이 찾아왔을 때 가장 음식이 많은 곳을 먼저 둘러볼 거야. 그리고 다음은 사람이 많이 나오는 곳, 그리고 다음은 깨끗해지는 곳, 그리고 마지막은 재미있는 곳을 둘러볼 거라고. 그럼 거북이, 나는 무서워서 이만 가볼게.
어, 주노말리 기린 갑자기 이렇게 간다고? 아니 뭐야, 갑자기 저렇게 말하고 가버리다니. 좋았어. 그러면은 으, 주코시스 캥거루, 캥거루 괴물이 찾아오기 전에 좋아 좋아, 나도 조금 만반의 준비를 하긴 해야지. 흠, 그러면은 먼저 오, 여기 보이는 현관문. 오케이, 오 분 동안 숨바꼭질, 숨바꼭질을 진행하니까 현관문을 좀, 오, 여기 보이는 소파, 소파 같은 걸로 막는 거야. 좋아 좋아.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 시간이 지체되고, 좋았어. 이렇게 막고, 음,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캥거루가 가장 먼저 음식이 많은 곳, 음식이 많은 곳을 둘러본다고 했는데, 그렇다면은 오케이, 음식이 많은 곳은 아무래도 주방. 어, 주방에서 냉장고, 냉장고겠지? 좋아 좋아. 그러면은 여기 냉장고를 이렇게 망치로, 오, 와우, 쉽게 열지 못하게 나무 판자, 나무 판자를 냉장고에 붙이는 거야. 좋아 좋아. 어, 그러면은 다음, 다음은 사람이 많이 나오는 곳이라고 했는데, 음, 사람이 많이 나오는 곳은 오케이, 아무래도 좋아 좋아. 여기 오, 티비, 티비가 있는 이쪽 거실, 거실을 말하는 거겠지? 좋았어. 그러면은 음, 아무래도 주방을 들렸다가 오케이, 이런 식으로 넘어올 테니까 어, 여기 보이는 의자, 오, 의자로 여기 길을 조금 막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테이블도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막는 거야. 좋아 좋아. 그리고 여기에다가 의자를 또 설치. 와우 하면은 호호, 냉장고를 둘렀다가 여기로 넘어오는데 시간이 꽤 걸리겠지? 어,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의자도 이렇게 헉! 완벽하게 막는데 성공! 좋았어. 그러면은 다음은 깨끗해지는 곳인데, 어, 깨끗해지는 곳은 아무래도 화장실, 화장실을 말하는 거겠지? 아! 오! 아니 아니, 화장실로 가기 전에 오케이, 여기 보이는 소파를 들고 가서 오, 아, 이렇게 화장실, 어, 여기에 화장실이 있으면은 어, 이렇게 해서 좋아 좋아. 이쪽쯤에 소파를 놔두면 되려나? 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놔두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 화장실 문이 잘 열리지 않겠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어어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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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 다음에 오케이. 후, 여기 문은 닫고 잠그는 거야. 와우, 좋았어. 그러면은 다음은 재미있는 곳을 둘러본다고 했는데, 음, 내가 제일 재미있어 하는 곳은 아무래도 내 방.
오! 내 방에서 컴퓨터, 내 방에서 컴퓨터가 있는 곳이지? 그러면은 어우, 여기에 이런 식으로 숨어있으면 되려나? 어, 그런데 오케이. 지금 이렇게 여러가지 소파로도 문을 막고 어, 하면서 시간을 꽤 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오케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어, 좋아 좋아. 여기 음, 문을 열었을 때 바로 컴퓨터 쪽을 확인하지 못하게. 오, 맛있는 햄버거. 어, 햄버거를 문 앞에 놔두는 거야. 좋아 좋아. 오케이. 음, 그러면은 좋았어. 여기 문 닫고 어허, 잠근 다음에 음, 컴퓨터 옆에 숨어 있어 보자고. 어, 어, 좋아 좋아. 그러면은 지금 시간이 몇 시지? 어? 아니 뭐야, 벌써 열한 시 오십오 분? 어?
거북이, 문 열어. 나랑 숨바꼭질 해야지. 너 분명히 나를 봤잖아. 어? 아니 그런데 이 녀석 뭐야? 여기 문을 막아놓은 건가? 문이 열리지 않는군. 그렇다면은 우, 이렇게 과격한 방법을 쓸 수밖에 없잖아. 우, 좋았어. 분명히 여기서 아, 거북이 녀석의 냄새가 나는데. 좋아, 그러면은 먼저 음식이 많은 곳을 살펴볼까? 어, 아니 이 녀석 여기에 숨어있는 게 분명하고 이렇게 냉장고 문을 막아놓다니. 하지만 거북이, 이렇게 막아놓는다고 해도 소용없어. 으, 바로 부수면 그만이지. 오, 여기 있지. 아니, 여기? 어, 여기에 없잖아. 어, 그러면은 사람이 많은 곳, 사람이 많은 곳에 숨어있나? 어, 아니 저기에 티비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막아놓은 걸 봐서 여기 있는 게 분명하고 이렇게 막아봤자 소용없어! 으, 여기 있지. 어, 아니 뭐야, 여기에도 없어. 으, 그러면은 깨끗해지는 곳, 깨끗해지는 곳으로 가보는 거야. 좋아, 여기 있지 거북이. 으, 아니 뭐야, 여기도 문을, 이 자식! 으, 으, 이 자식! 아, 으, 여기 깨끗해지는 곳은 있겠지. 어, 여기에도, 여기에도, 여기에도 없다니. 으, 좋아. 아니 이거 시간이 얼마 없는데 그렇다면은 마지막으로 재미있는 곳, 재미있는 곳에는 무조건 있겠지. 으, 문 열어. 으, 왔어. 어? 아니 뭐야, 여기 햄버거. 어, 배고팠는데 잘 됐다.
좋았어. 그러면 어디? 어, 아니 벌써 시간이 열두 시!
오, 오, 오.
어, 어, 도망쳐! 어, 으아!
어우, 아니 뭐야, 주코시스 캥거루랑 숨바꼭질에서 살아남는데 성공! 아우!